그냥 이 정도쯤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곳을 파헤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인가?
잠깐만.
오, 좋았어. 녀석.
음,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거의 다 한 것 같지? 여기까지만 하면은 끝난 것 같지?
응. 응. 근데 이 덩어리가 커. 아래까지 있어.
나는 구리광맥이 이렇게까지 깊이 있다는 걸 너 덕분에 알았단다. <laughs>
<laughs>
이상하다.
고마워.
어디서 누가 돌더미를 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건너편에서 던지고 있을 거야.
아, 그렇네.
이제 무시함.
내려왔네.
어? 어, 새끼.
잡으려고 올라갔더니.
어, 호미김 선생 창을 만들었네?
하하하.
잘했네.
창이 편하군요.
끝난 거야.
KHARU는 그 창 만들었다가 액션이 너무 방정 맞다고.
아니야. 저 창? 아, 그치. 맞아. 저 창이었구나.
<laughs>
뭔가 약간 찌르는데 나는 검으로 갈 거야.
그러면서 싫어하셨죠. 그래, 그래, 넌 검으로 가라.
전 검입니다.
난 둔기로 갈게. 역시나.
응? 아, 전투기야?
둔기. 응.
음.
이제 여기는 더 없는 것 같고.
역시 간지는 검이죠.
맞아.
하지만 살상력은 둔기가 짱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쪽 더 있냐? 야, 그만 좀 팔아. 산신이
어 뭐
여긴 없고.
노하겠다.
여기 있어.
몹인 줄 알았어.
여기 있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저기도 있잖아. 저기 소나무에 당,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구리가?
아. 대롱대롱.
구리, 구리, 구리.
어차피 무게가 있어서 못 줍는구나. 그래?
어, 아직 안 캔, 안 캔, 안 캔 구리가.
귀여? 귀환, 귀환해야죠. 안캔 구리는
조금만 기다려줘. 한 대만 패고 갈게.
한 대가 아닌데?
내 구리가.
어, 어.
어?
얘는 한 대를 맞는 거지. 저, 여기, 여기 이렇게 대롱대롱 구리가.
아야. 아. <laughs>
세상에.
안 돼! <laughs>
바닥을
안 되겠다. 나무를 캐야 되겠군. 떨어지니? 떨어지니? 아, 이런, 씨.
그냥 있는데?
떨어지니? 떨어지냐고! 와, 얘 호, 허공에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리는 것 봐.
응, 호미김 선생, 브릴리언트한데? <laughs>
그렇죠.
깼다. <laughs> 깼다, 깼다.
가자.
다 했다. 마음이 매우 뿌듯하구려.
이제 주석이 없는데.
어, 그래?
응.
주석은 또 한 바퀴 돌면 되지 뭐. 뒤에 사슴 쫓아가요! 사슴 몰아가요!
사슴.
뒤에서 사슴 몰아가요! 사슴! 아이고. 뒤에 사슴 몰아가요!
죽여!
오케이. <laughs> 어, 이 새끼. 이 새끼도 뭐게? 몰이사냥.
제시 단계니까 이게 되는구나.
응.
내가 역으로 가니까는 애가 갇히던데? <laughs>
어. 저기 돼지 구덩이에 있어. 괜히 가서 어그로 끌지 말고 조금 이따 보렴.
핫.
오케이. 그러면
나무를 해야 되네.
가득 찼네.
음.
아이고.
주석은 열아홉 개나 있어.
뭐, 그렇기는 하죠.
응, 구리를 더해, 구, 아니, 뭐, 더 녹이는 거는 구리를 더 녹이긴 해야 돼.
어디 보자. 청동, 검을 만들고 싶다. 청동이 여덟 개나 필요하다.
여러분, 여왕의 잼을 만들어서 음식 칸에다 넣어놓았어요. 저는 하나만 가져갈 테니 여러분들 중에 많이 쓰시는 분이 두 개를 가져가시면 돼요.
와우. 스태미너 올려주는 거군요.
얍얍. 스태미나.
하나, 하나만 먹어봐야지.
오케이.
아, 여기구나. 오, 당근. 어, 당근 줍기 뜨면 뽑으면 되나요?
얍얍.
뽑아, 뽑아.
진짜 브라보다. 저 패링할 수 있게 방패 하나만. <laughs>
방패 이 층에 하나 있어요.
No no. 철로, 아니 그 뭐냐, 청동으로 방패.
아, 후진 거밖에 없어요.
그치. 후진 거밖에 없어.
당근, 당근.
청동 세 개를 내놓아라.
청동 버클러 만들라고?
음.
이게 청동인가? 아니, 아니. 얘 그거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질 좋은 나무. 우리 그거 있어야 돼. 그 망치. 아니 그 도끼.
뭐.
으,
질 좋은 나무 캐려면 청동 도끼 있어야 돼.
음.
음, 모든 걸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될 때가 됐군요.
업그레이드 해.
이게 이전 거를 재료로 삼아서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완전 새로 만들어야 되겠고.
응, 응. 마장, 마장.
음.
얘들아, 다 넣었으면 오련 한숨 자자.
오케이.
이제는 우리가 잘 시간.
자, 자면은 저거 다 완료돼.
그렇지. 팡팡팡팡 하면서.
음, 빠르게. 음, 화면이 까맣고, 어, 다행이다. 멈춘 줄 알았네. 음, 내려가 볼까요?
냉.
음,
당근 수프 만들까요?
좋아요.
하나 만들어 봐야지.
좋아요.
맵스 소리는 뭡니까?
저 사슴 스튜도 만들어도 돼요.
와우.
잠깐만, 당근 우리 또 심기는 해야 되거든?
아, 바로 되는구나.
제 피를 담당해줄 사슴 스튜. 우리 그 곡, 곡, 아니지. 우리 풀 심는 거. <laughs> 그거 뭐지?
예, 쇠스랑.
쇠스랑. 응. 있으면 당근 채로 심어줄래?
냉.
음, 그거 심으면 씨앗을 세 개를 만들 수 있어. 내가 당근 던져줄게.
어,
응.
열 개.
엽, 엽. 그러면 서른 개가 나오겠군.
행동 열한 개 만들어놨다. 필요한 거 있으면 만들어라.
음, 음.
뭐가 필요하냐면 청동 도끼, 나무 네 개, 가죽 두 개. 청동 털, 철퇴를 만들 수 있지만 난 도끼로.
음.
흑, 흑.
나 청동 제품 중에 제일 먼저 만든 게 뭔 줄 알아?
뭐?
곡괭이야.
아, 진짜.
곡괭이라고. 어, 다 똑같아, 지금.
아니, 왜 곡괭이를 만들었어?
응? 다 똑같아.
응?
응.
<laughs> 흑. 그러면 나는 질 좋은 나무를 좀 패고 오겠어. 참나무 없애버려.
음.
나도 질 좋은 나무,
주석을, 주석을 캐야 할 때가 왔구나.
어, 제가 바닷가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안 돼! 너 그러지 마. 안 돼! <laughs> 저 씨.
질 좋은 나무 뭐 패야 돼요?
음, 그거, 그걸로밖에 안 패죠.
청동 도끼.
음,
아, 도끼를 먼저 바꿔야 되는군.
언니 살려줘.
도토리?
제가 정의로운 채광꾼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전 채광하러 갑니다.
호달달.
뭐 하세요?
도끼, 도끼.
도끼 지금 만들 청동이 별로 없을 거야.
음. 여덟 개인가 여섯 개인가 만들어 놨어.
아, 그럼 되겠다.
음, 대신에 이제 주석이 사라졌어.
음. 근데 청동도끼가 안 떠요.
아, 진짜 이 난쟁이 새끼.
만들 수 없어요.
어, 왜 만들 수가 없죠?
왜?
뭔가 습득을 안 했, 안 했었나? 주석 습득 안 했었니?
아니, 청동을, 청동을 만졌잖아.
그런가 봐요.
음.
주석 했는데 주석이랑 청동도 했는데 안 뜨네요. 왜 안 떠? Why?
아이? 아, 여기.
아, 여긴가? 대장간에서 찾은?
아, 네네네.
하하.
잠깐에서.
아, 네, 대장간입니다, 선생님.
와. 나무
어디에 주석이 널려 있다는 거죠?
청동, 청동도끼.
아유, 이거 나무 한번 패다가 수영으로 죽겠다, 이씨.
아니, 난쟁이 주술사, 아니, 주석, 주석 찾으러 왔다가 주술사 데리고 가냐, 나 진짜.
아, 아, 인생 힘들다, 진짜. <laughs>
주석은 안 보이고. <clears throat> 니들이랑 함께 와야겠는데?
어디 가니, 나무야. 그만 좀 가라. 됐다. 아, 휴.
주석이 있다면 제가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키겠어요.
주석이 없어요.
그러네요.
뚝 떨어졌어요.
내일은 주석캐로 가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청, 아,
그, 그 전에 주술사 좀 같이 잡자, 얘들아.
<laughs>
어 갑니다.
기다려봐.
핫 핫.
용감하게 싸우다가 놓을까봐 그냥 몰아왔다.
잘했다.
호미김 선생? 가라, 호미김 선생.
핫.
가라, 버려.
막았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너 이 자식아.
안돼.
안 돼, 호미김 선생.
<laughs>
호미김 선생. 삼 초만 더 살아있지.
막는 타이밍이 일 초 느려. <laughs>
삼 초만 더 살아있지, 삼 초만. 그나마 앞마당에서 죽었네. 얼른 오십시오. 당신의 시체는 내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네 시체 여기로 굴러 떨어졌는데?
안돼. <laughs>
<laughs>
<laughs> 호미김 선생.
때리고 막았는데 맞고 막 맞고 맞고.
근데 막아도 데미지는 들어와.
아 그래요?
어, 데미지가 완벽하게 막 상쇄되는 건 아니더라고.
그 일 초씩 느려 가지고.
애가,
<laughs>
그게,
네, 김 선생. 시체는 그대로 있는 거야?
그렇네요. 아 없어진다.
아, 사라졌다. 아, 깜짝이야. <laughs> 무서운 꼴 볼 뻔했네. 사방에 널려있는 나의 시체.
아하,
하하.
사슴을 많이 잡아야 되는데.
이키. <coughs> 나무 캐자.
김 선생,
네.
내가 그거를 주겠어. 청동도끼.
어 도끼 만들었어요.
오케이, 그럼 난 사슴을.
아이, 이 계속 굴러가겠네.
그거 우리가 언덕 위에 집이라서 나무가 계속 굴러가. 짜증나게. 나 바다에서 지금 벌목했어.
나무 굴러갈 수 있지.
얘 굴러갈 수 있죠. 그 많던 사슴이 왜 보이지 않느냐.
헤헤.
음.
저기 위에서 잘라야겠다.
사슴 소리가 들리는데. 아, 그리고 우리 블루베리도 별로 없어.
일단 내일은 주석을 좀 캐러 갑시다.
주석과 블루베리를 함께해.
네. 제가 혼자 갔다가 주술사를 몰고 왔잖아요. 일성 주술사를.
일성이었어?
어, 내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그냥 튀었겠니?
고생했네.
안 되겠다, 이러고.
아, 활 진짜 에임 계속 떨어져. 와, 이 거리에서 못 잡는 것인가. 이라이씨. 뭐 두들겨 패고 말지.
그냥 나무가 나왔어요.
그냥 나무가 나왔어요. 어, 그거 자작나무나 아니면 큰 나무 때려야 돼.
통나무요?
큰, 큰 거.
자작나무나?
어, 큰 거. 우리 집, 우리 그 멧돼지 옆에 있는 그 큰 나무 있지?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주 작업실은 아주 그냥 훌륭하구만. 이런 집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오지여도 괜찮으니까.
제발.
하지만 차가 필요하겠지. <laughs> 갑자기 현실적이 되는 사람. 아,
그렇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차가 필요하겠지.
어, 차, 어차피 그러면은 차 유지비도 써야 되니까 그게 그건가?
그렇지. 사슴 소리가 안 들린다.
사슴아, where are you?
와우.
아니, 멧돼지 말고 사슴. 이제는 멧돼지는 많아. 가는 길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썼을.
깜짝이야, 이 난쟁이 새끼. 어, 여기도 제단이 있네? 너 때문에 사슴이가 도망쳤잖아.